입체도 나왔지?
네.
쫄지 마라. 자, 어떤 삼각형이 나왔지? 입체에서 보니까 헷갈리지? 평면으로 그리세요.
네.
그냥 삼각형 변의 길이나 주어진 뭐 이제 그런 각들이나 그걸 찾는다 생각하면 돼요. 평면도로 돌려서. 알았니?
네.
자, 그러면 AC 길이 찾을 거야. 그럼 피타고라스 아이가?
네.
요 길이가 뭐야? 요거지?
네.
요 길이가 요거지? 그럼 AC의 길이는
저 루트 2 22.
루트
아, 44, 44, 44.
아이씨. 그래, 4 곱하기 11 됐나?
네, 44네.
그 다음 플러스
44 더하기 20이요.
그래서 64지.
네.
8이네. 됐나요?
네.
자, 그 다음 FC 바르셀로나.
5 20 플러스 5.
아, 뭐야?
예, 20 플러스 5 아니에요?
<laughs> 맞아요?
네.
뭐예요 얘는?
5죠.
FC는 5죠. 그 다음 AF 피타고라스 이제도 B 빼는 거 확실하지?
네.
루트
44 플러스 5.
49지?
네.
됐나요? 삼각형 모든 변의 길이 다 나온 거 아이가?
네.
그래 안 그래?
그렇죠.
그러면 우리는 삼각형 모든 변의 길이 다 알고 있으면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? 어떻게 구해야 돼?
어,
하나의 삼각비를 알아야 우리가 배웠던 공식을 써먹을 거 아닙니까?
네.
맞나?
그죠.
어떤 각을 알까? 어떤 각의 크기는 몰라도 돼요.
네.
정확하게 말하면 한 각에 대한 무슨 값을 알면 됩니까? 넓이를 구하려면.
사인 값.
그렇지. 사인 값을 알면 되는 거지.
네.
그래서 난 이걸 기준 잡을 거야. 사인 법칙은 못 써요. 맞나요?
네.
그러면 코사인 법칙 써야겠죠? 25는 49, 64 맞나?
네.
2, 7, 8 코사인 A제 56이거든요.
네.
계산해서 넘어가면 112 코사인 A는 113에서 25를 빼는 거거든. 88이가
어, 네. 네, 88 맞는 것 같.
88 맞나?
어?
맞네 맞네.
아, 아, 예.
그래서 코사인 A는 4로 약분하면 28분의 22예요. 11분의 14분의 11이에요. 됐나?
네.
근데 우리는 사인 값이 알고 싶다며. 맞나?
맞아요.
삼각형 내각은 아무리 커봤자 180보다 작죠?
네.
즉, 제 1사분면 아니면 제 2사분면 아니면 90도지. 근데 사인, 코사인이 부호 뭐 나왔어?
두 개 다 양수요.
양수 나왔으니까 A는 제 1사분면.
1사분면.
그럼 다시 시작을 외쳐야 되겠지?
네.
14분의 11. 피타고라스에서 14의 제곱은 뭐지?
196.
와우, 196 빼기 121이제. 그래서 75가?
알아서 하세요. 됐나요? 그래서 sin A는 뭐다?
sin A는 14분의 5 루트 3.
부호는 당연히 양수.
양수.
그래서 넓이 찾는다. 이거에 대한 삼각비 찾았지?
네.
2분의 1 곱하기 7 곱하기 8 곱하기 14분의 5 루트 3이다. 됐나요?
네.
됐나요?
네.
2, 2는 4, 4, 2, 8, 10 루트 3이 삼각형 넓이겠다.